사실은 이제 저랑 대표님, 그 양소영 변호사님하고 원래 잘 알던 사이였는데 저한테 이제 합류를 하자고 말씀을 하시면서 양육비 못 받는 분들 좀 도울 수 있는 센터나 재단 이런 거 좀 만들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게 이제 저희 만남의 첫 시작이었고, 근데 뭐 당장 시작하실 생각은 못 하시다가 여기 이제 같이 하고 계시는 양해모라는 어떤 단체를 저희가 만나게 되면서 빨리 이제 생각하고 시작을 하시게 된 거죠. 그래서 저희가 그냥 센터, 숭인양육비이행지원센터 만들어서 하면서 양 변호사님이 뭐 센터는 센터대로 하고 또 지금 못 받고 있는 분들 좀 지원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칸나기금. 네.
그러니까 이게 다 이렇게 인연이 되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네.
그래서 몇 년 전부터 사실 이제 우리 이혼 소송을 많이 하는 사무실이잖아요. 저도 그렇고. 맨날 그러면 이제 질문 듣는 게 도대체 몇 쌍이나 이혼을 시킨 거냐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게 저희도 마음의 빚이거든요. 이렇게 물론 하셔야 될 분들을 제대로 해드리고 하긴 하지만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렇게 되고 잘 사셔야 되는데 정말 잘 살고 계시나 우리가 이제 원했던 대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특히 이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영향을 받는 거잖아요. 근데 2015년에 공개 변론할 때 보니까 양육비를 80% 정도 못 받는다 통계를 보고 저도 사실 그때 되게 충격을 먹었어요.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 사무실에 오신 분들은 좀 나아서 많이들 받고 계시거든요. 근데 그렇게 80%나 못 받나 그것에 충격을 먹어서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하고 있는 걸로 뭔가 이제 공익적으로 돌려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, 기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제 그 부분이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사실 이제 금액적으로 양육비를 지원하는 거에 대해서는 근데 내가 능력이 안 되니까 나 혼자만은 좀 어려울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좀 뜻을 모아서 해야지 하다 보니까 이제 사단법이나 재단법인 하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.
쉽지가 않죠.
그래서 언젠가는 이걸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벌써 제가 사실 생각한 건 한 3년 정도 됐어요. 3년 정도 됐는데 2015년에 이제 제가 공개 변론을 했으니까 벌써 올해까지 하면 햇수로는 4년이죠. 근데 제가 페북에는 올렸는데 좋은 것을 함께 채우라가 김장환 목사님 큐티 모음집이 있어요. 그 목사님 큐티 내용 중에서 칸나 할아버지 얘기가 나오는데 그 할아버지가 자기는 이제 매우 가난한 할아버지인데 그 할아버지가 자기 굴뚝 청소부신데 자기 번 돈을 전부 다 칸나씨를 사서 뿌려가지고 그게 평생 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지금 영국에서 유명한, 유럽에서 유명한 5대 축제가 하나 됐다고. 근데 그 할아버지는 영국에서 제일 불쌍한 20명 안에 선정이 됐대요. 돌아가실 때까지도. 그러니까 정말 자기 거는 없이 그렇게 한 분도 그걸 하는데 그럼 나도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갑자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그냥 나 혼자라도 시작을 하자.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고, 근데 이제 그것도 알릴 저기가 없는데 마침 우리 양형 모임도 그것도 우리 나우리도 있으시고 하니까 그분들 중에서도 충분히 또 그렇게 제가 도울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좋겠다. 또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저를 믿고 같이 해줬던 우리 의뢰인분들 중에서도 또 그런 도움 필요하시면 했다 해서 그냥 얼떨결에 시작을 했어요. 얼떨결에 시작을 했고 했더니 저희 아들이 28일이 생일이었거든요. 28일 생일인데 생일 선물 뭐 해줄까 그랬더니 나보고 생일 선물을 얼마짜리 해줄 거냐요. 예산이 얼마니. 그래서 10만 원 정도 그랬더니 그럼 그 10만 원을 칸나기금으로 넣어달라고. 네. 그래서 자기 이제 앞으로 용돈을 매월 10,000원씩 이쪽으로 넣어달라고. 근데 우리 아들도 그렇고 우리 변호사님들도 다 하시겠다고 하시고 주위에 친구들도 조금씩이라도 벌 얼마라도 하겠다고 하시니까 이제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변호사님을 바로 이렇게 빠르게 아주 신속하게 뭐든지 딱 결정하시고 실행을 하신 거에 너무 놀라고 있어요. 그 지원센터도 그렇게 빨리 진행이 됐고
네네.
음,
거기다가 칸나 기금까지 정말 예측하지 못했었던 행보를 누구보다도 먼저 이렇게 용기 있게 막 해주시고 자비로도 그렇게 노력하시고 그런 것들을 전달받으니까.
네. 네. 제가 몇 년 묵었던 거라서 그래요. <laughs> 막 생각한 게 아니라 진짜로 그거를 시작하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했는데 그 물꼬를 터주신 게 사실은
네.
음,
배드파더스 양의 우리 나우리이신 것 같고 이런 분들이 또 이렇게 모여 계시니까 시작할 수 있겠다 또 계기가 돼서 그게 인연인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네, 네.
마침 이제 이렇게 있다 보면 정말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한부모 가정들을 많이 만나는데 그럴 때마다 안타까웠었는데 그 시기에 이런 또 칸나기금이 바로 이렇게 탁 매칭이 돼가지고 또 어려울 때 이렇게 손 잡아주시는 기회도 주시고 그래서 많이 좋아하고 감사하고 있어요.
음, 음,
네.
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너무 느끼더라고요. 변호사님 한번 뵙고 나면 눈빛에서도 그렇고 다들 막 마음으로 감동을 받고 항상 자기 스스로도 막 변호사님 이러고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사실 시간 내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고, 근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얼굴 보고 하면 더 약속이 지켜질 것 같고, 또 우리가 더 그게 있으면, 이제 공개하면 공개할수록 되돌릴 수 없는 <laughs> 약속이 되잖아요. 그래서 많이도 좀 이렇게 도와주셨으면 좋겠고, 그런 뜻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고, 그래서 오늘 자리를 좀 만들었습니다. 하다 보니까 얼굴이 빨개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조금 했는데요. 우리 이렇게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애들이랑 맛있는 거 그냥 사 먹으시라고 조금 상품권 조금 담아. 쑥스럽다. <laughs> 근데 얼굴 보니까 너무 좋아요.
제가 감사하죠.
예, 얼굴도 좋으셔가지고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